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삼백이십사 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어떤 아이들은 물이 부족한 곳에서 살아. 물을 사용했으면 꼭 끄자 입니다. 어, 저희 아이가 요즘에 어, 어디에서 배웠는지 어린이집인 것 같은데 어, 작은 자동차 장난감을 물에 적시는 걸 무척 좋아합니다. 물에 적시고 똑똑똑똑 물이 떨어지고 물이 어, 장난감에 묻었을 때 그 촉촉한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가 물을 사용했으면 꺼야 된다는 생각을 잘 못하잖아요. 당연히. 그래서 아이한테 어떤 말을 해줄까 하다가 아이하고 비슷한 또래 아이들은 어떤 곳에 사는 그런 아이들은 물을 지금 네가 쓰는 것만큼 사용하지 못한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지우야, 어, 어떤 곳에 사는 아이들은 지금 너처럼 물을, 어떤 곳에 사는 아이들은 물이 부족한 곳에서 살아. 물을 썼으면 바로 끄자. 그랬더니 아이가 정말 그 말을 잘 알아듣는 것처럼 음, 한 번 말할 때마다 실제로 물을 끄더라고요. 어, 아직 어, 머릿속으로 어, 구조, 회로가, 머리 회로가 형성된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이야기하면 바로 물을 꺼줘요. 지금 있는 이 공간에서 아이한테 할 수 있는 이야기를 넘어서서 아이의 세계관을 넓혀줄 수 있는 다른 나라 자신과 비슷한 나이의 이야기를 아이에게 들려주는 건 아이의 세계관을 넓혀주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이도 그걸 통해서 새로운 어, 사실도 알게 되겠죠. 여러분도 혹시 아이가 물을 계속 틀어놓는 게 있다면 물 꺼라라는 말에 더해서 다른 나라에 있는 아이 이야기도 해주면 환경교육도 되고 또 인류에 대한 문제도 아이가 생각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의 에피소드를 하나 나눕니다. 자, 하루 마무리하는 긍정확언 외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홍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날마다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그릴 수 있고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치고 그렸다. 그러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건강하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고 유쾌하고 슬기롭고 삶에 감사함을 느끼는 둘째가 태어났다. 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십 위에 올랐고 전국에 강연을 다니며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매일매일 운동하는 사람이다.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능력을 알아차려주고 보이는 것 뒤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면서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아이의 생명력을 높여주는 표현을 하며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사랑을 쉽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나누는 사이다. 나와 아내와 지우 해내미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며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약점을 강점으로 비춰주는 가족이다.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책쓰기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쉽고 재밌고 즐겁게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했다. 책쓰기로 각자 인생의 주인공이 됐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영혼을 깨우는 강연을 하고 영혼을 울리는 책과 워크북을 썼다. 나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